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의 원피스 1064화 심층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1064화의 첫 번째 주요 장면은 반호가와 함께 푸딩을 납치하고 검은수염 해적단 배에 서있는 아오키지가 그려있는 1064화의 표지입니다. 아오키지가 왜 검은수염 해적단에 들어갔고 아오키지의 목적은 무엇인지, 아오키지가 반호가와 토토랜드에 등장한 떡밥이 무엇인지는 1064화 떡밥 분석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주요 장면은 로우에게 도쿠큐에 맞아 스트롱거가 잘리자 죽었다고 말하는 도쿠큐입니다. 다만 로우의 능력이 룸 안에서 잘리기만 한 거지 죽은 건 아닌 걸로 보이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사과폭탄을 던지는 도쿠큐입니다. 재밌는 건 과거 루피와 도쿠큐가 처음 만났을 당시에 도쿠큐가 루피에게 이 사과를 먹으라고 주었다는 겁니다. 다만 루피는 운이 좋게 이 중에도 진짜 사과를 골라 아무렇지 않았죠. 사과를 공격할 때도 쓰는 걸로 보아 사과폭탄의 위력은 생각보다 강한 걸로 보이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로우 해적단의 활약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로우 해적단을 보며 같은 걸 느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건 바로 이들은 로우 원맨팀이라는 거죠. 다만 이번 검은수염 해적단과의 전투를 보면 로우 해적단의 선원들이 각각의 역할을 하며 활약을 합니다. 물론 밀짚모자 해적단 정도는 아니지만 로우 원맨팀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걸로 보이네요. 다만 여기서 주목할 건 로우의 전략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로우 해적단의 선원들도 활약을 한 건 맞지만 이들이 활약할 수 있었던 건 로우의 역할이 크죠. 게다가 제가 로우 전략 중 제일 감탄했던 건 로우는 검은수염 해적단이 모두 악마의 열매를 먹어 바다가 역잠인 걸 바로 파악하고, 로우는 직접적으로 티치를 상대하며 시선을 돌리고 잠수함으로는 따로 검은수염 해적단의 배를 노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와노쿠니에서도 직접적인 지휘 역시 로우였는데 개인적으로 원피스 최고의 전략캐는 로우가 아닐까 싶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사과폭탄을 무마시키는 사치입니다. 사과폭탄을 없애버릴 정도의 바닷물을 뱉어버리는 사치는 생각보다 실력자로 보입니다. 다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로우의 스핀오프 원피스 노벨 로우에서 베포는 로우 다음으로 강한 강자로 소개되었다는 겁니다. 사치가 이 정도인데 베포의 강함은 어느 정도일지 기대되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로우의 기술 R룸입니다. 로우의 각성 기술 중 R룸은 과거 빅맘에게 처음 쓰였습니다. 로우는 이 기술로 빅맘의 소리를 차단했고, 이 기술로 인해 빅맘이 주변 인간들에게 수면을 징수하려던 시도와 직속 호미지들의 원호를 원천 봉쇄했죠. 당시에는 소리를 차단해 R룸에서 R이 소리를 차단할 수 있는 고요고요 열매를 먹은 로우의 은인 로시난테 R을 의미하는 줄 알았는데, 이번 1064화에서 보니 R이 로시난테를 의미하는 건 아닌 걸로 보이네요. 아마 로우의 각성 기술 중 검에 룸을 휘감는 기술 K룸과는 달리 R룸은 룸을 구형태로 던져서 원거리 상대를 감싸는 기술로 보이네요.
다음 주의 장면은 로우의 각성기술 쇼크빌레를 맞고 멀쩡한 티치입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 빅맘도 이 기술을 맞고 엄청나게 고통스러워했다는 겁니다. 물론 빅맘도 티치처럼 멀쩡하게 등장을 했지만 빅맘의 별명은 강철풍선으로 엄청난 맷집의 소유자라는 겁니다. 이런 빅맘도 고통스러워하며 겨우 일어섰는데 티치도 일어섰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라는 거죠. 분명한 건 어둠어둠 열매를 먹어 고통을 배로 느끼는 티치에게 어떤 공격이든 티치의 맷집은 상상 이상입니다. 과연 티치 맷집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티치 맷집에 관한 이야기는 1064화 떡밥 분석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주의 장면은 티치의 패왕색 패기입니다. 티치는 로우의 각성 기술을 막아내며 흔들흔들 열매를 사용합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패왕색 효과입니다. 아시다시피 패왕색 패기는 검은색 번개처럼 효과가 나오는데 로우와 티치의 충돌에서도 검은색 번개가 나옵니다. 분명한 건 1063화에서도 티치의 공격에 의해 검은색 번개가 나오기도 했죠. 물론 d의 일족이면 록스의 의지를 이어가는 티치인 만큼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는 게 이상하진 않을 거로 보입니다. 다만 이 효과가 흔들흔들 열매의 효과인지 패왕색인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다음 주의 장면은 암수를 준비하는 티치입니다. 암수는 손바닥에서 나오는 어둠의 인력으로 악마 열매 능력자의 실체를 끌어당기는 기술입니다. 과거 티치는 루피를 끌어들여 루피가 능력을 사용하지 못했었죠. 만약 티치가 이 기술을 사용한다면 사실상 능력에 의존을 많이 하던 로우에게는 치명적인 공격일 겁니다. 즉, 로우는 패배할 위기에 처한다는 거죠. 다만 로우가 여기서 죽어 능력을 빼앗기에는 주연급에 많은 떡밥이 있는 만큼 누군가 도와줄 사람이 등장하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도와줄 사람 첫 번째 가능성은 티치와 대결 구도가 있는 붉은 머리 해적단일 수 있겠지만 1063화 심층 분석에서 말했던 것처럼 붉은 머리 해적단은 검은수염 해적단과 11대 11 대결 떡밥이 있는 만큼 현재 검은수염 해적단이 4명밖에 없는데 붉은 머리 해적단이 등장하는 건 애매합니다. 그렇다면 티치와 로우의 싸움에 누가 등장할 수 있을까요? 현재 상황으로 볼 때 가장 주목할 만한 후보는 해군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1064에서 주목할 만한 포인트 중 하나는 해군본부에서 티치와 로우의 싸움을 주목하고 있고 아카이누가 이 소식을 듣고 자신은 원수이기 때문에 대기를 해야 해서 답답하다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인 즉슨 다른 해군들은 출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겠죠. 다시 말해 해군이 출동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만약 이번에 해군이 출격한다면 개인적으로는 키자루의 출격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한 건 어둠을 상징하는 티치와 빛을 상징하는 키자루의 대결은 충분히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떡밥입니다. 사실 이 둘의 대립 대결이 크게 나오지 않아 이 대결에 대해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아카이누가 움직이지 못하는 해군과 검은수염 해적단의 대결이라면 키자루 vs 티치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개인적으로 소드의 드레이크가 와노쿠니에서 쓰러진 후 행적이 나오지 않으며 같은 소드 대원들도 드레이크의 행적을 확인 못하는 만큼 드레이크가 등장해 와노쿠니에 이어 로우를 다시 도와줄지도 모르겠네요.
다음 주 장면은 대기에 답답해하는 아카이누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아카이누는 대기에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소드 떡밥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아카이누가 소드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결정적인 이유는 표지 속 아카이누 팔에 소드의 상징인 칼이 그려져 있다는 겁니다. 아카이누는 현재 직책 때문에 대기하고 있지만 은밀하게 움직이는 해군기밀 특수부대라며 아카이누가 움직이기 가장 편한 집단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 주 장면은 쿠마가 특수한 종족이라고 밝히는 보니입니다. 빅맘은 킹에게 토토랜드에 없는 종족이 거인족 포함 세 종족이 있다고 했습니다. 거인족을 뺀 나머지 두 종족 중 하나는 킹의 종족인 루나리아족으로 밝혀졌지만 나머지 한 종족은 밝혀지지 않았었습니다. 이 종족이 쿠마의 종족인 걸로 보이네요. 과연 쿠마 종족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보니가 세계정부에 잡혀있던 것도 쿠마의 피를 이은 종족이기 때문일까요? 다만 개인적으로는 피로 이은 관계보다 마음으로 이어진 관계를 중시하는 오다쌤이라면 보니는 쿠마의 양딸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세계정부가 보니를 잡고 있던 건 개인적으로 보니의 연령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 때문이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주 장면은 드래곤과 통화하는 베가펑크 1번입니다. 베가펑크와 드래곤이 연결되어 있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드래곤과 쿠마는 같은 혁명군 동료라는 겁니다. 즉 베가펑크와 드래곤이 연결되었다면 드래곤은 쿠마가 베가펑크에게 개조된 경위를 모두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쿠마는 왜 세계정부에 희생되는 선택을 했을까요? 제 1064화 풀버전 영상 및 분석 댓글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댓글이 있었는데 그 댓글은 바로 태양의 마테찬님의 댓글입니다. 태양의 마테찬님은 베가펑크가 혁명군이랑 연결되어 있다는 게 들킬 위험에 처했고 쿠마가 자신을 희생해서 베가펑크를 의심에서 벗어나게 해준 거가 아닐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충분히 가능성 있는 가설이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주 장면은 자신이 죽을 거라고 말하는 베가펑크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베가펑크는 CP0에게 자신이 죽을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걸까요? 혹은 이제 지병 혹은 나이로 죽을 걸 알고 있다는 걸까요? 개인적으로는 CP0가 자신을 죽이러 올 걸 알고 이 운명을 받아들인다는 걸로 보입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루피 일행이 CP0를 상대하고 선역인 베가펑크를 구해내지 않을까 싶네요. CP0가 베가펑크를 죽이는 이유가 이무가 파괴했던 루루시아 왕국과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뜬금없이 나왔던 베가펑크의 기술 홀로그램으로 루루시아 왕국을 만들었고 이무가 루루시아 왕국을 파괴하지 못해 세계정부가 분노해 베가펑크를 죽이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루루시아 왕국 파괴 시 함께 루루시아 왕국에 있던 사보도 살아있을 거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 과정에서 사보가 에그헤드로 오고 루치와 대결구도 떡밥이 있던 사보가 CP0를 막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주 장면은 베가펑크를 만나러 가지 않는 조로와 브룩입니다. 1062화에서 자신들의 요구를 받아들이라고 말한 조로는 베가펑크를 만나러 가지 않는 모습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개인적으로 조로가 베가펑크에게 직접 요구를 했는데 베가펑크를 만나지 않고 배를 지키는 모습을 그린 건 오다쌤의 의도가 있다고 봅니다. 그건 바로 조로 부록에 있는 써니호에서 누군가 등장하는 모습이 나오고 이와 관련한 에피소드를 그리기 위해 조로가 써니호에 남긴 걸로 보이네요. 과연 조로와 부록 앞에 등장할 자는 누구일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